자, 지각 변동은 친구들, 지각 변동은 자, 화산 활동, 지진, 습곡 산맥의 형성 등 같은 게 일어나요. 자, 그래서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에너지원은 밑줄 치면 뭐야? 지구 내부 에너지예요. 그래서 자, 지구 내부 에너지가 밑줄 치세요. 지표로 전달되어요. 그러다가 축적되어 있다가 갑자기 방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를 모를 수 있어요. 변동대는 화산대와 지진대를 묶어서 뭐라고 하는 거야? 변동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주로 어디서 발생한대? 판의 경계에서 발생한대. 그래서 화산이 자주 일어나면 화산대, 지진이 자주 일어나면 지진대인데 거의 일치하는데 얘들아. 자, 지진이 발생한다고 해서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야. 근데 화산 활동이 있으면 지진은 일어나. 알겠지? 반대야. 화산 폭발은 지진을 동반하는데 지진은 화산을 동반하지 않아. 알겠지? 그래서 제일 유명한 데가 어디야? <laughs> 어, 교무실에 갖다 놔, 우선. 어. 얘 뭐라고? 뭐라고? 환, 태평양, 지진대라고. 어. 내가 이런 거 아닌데, 그제? 그래서 여기를 별명을 뭐라 그래, 얘들아? 불의 고리라 그래, 불의 고리. 어. 옥터넛에 보면 불의 고리라고 나와.
그 뭐야? 애니메이션?
어, 그 뭐, 타요 같은 거. 자, 그래서 판, 아까 했죠? 판은 지각과 최상부의 맨틀로 크고 작은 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까 대륙판, 해양판, 그죠? 아까 누가 더 밀도가 크다고 얘들아? 해양판. 근데 시험 문제가 어려우면 어떻게 나오냐면, 대륙판은 무슨 질? 화강암질. 해양판은 무슨 질? 현무암질. 이것도 외워야 돼. 시험이 어려우면. 연약권은 약 1000에서 400km로 얘는 육용 상태라서 뭐가 일어나? 대류가 일어나. 이게 뭐야? 판을 움직이는 뭐야, 얘들아? 뭐야? 원, 동력이지. 그지? 판을 움직이려면 뭐 때문에? 연약권에서 뭐가 일어나서? 대류 현상이 일어나서 판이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지구 표면에 몇 개의 판? 여러 개의 판으로 이동돼 있어. 그지? 판 몇 개야? 오성이 판 몇 개야? 우리 외웠잖아. 판 몇 개야? 땡! 땡! 10개. 판 몇 개? 여러 개. 판 몇 개라고 친구들? 10개요. 10개. 판 10개요. 자, 그러면 이 판의 경계에서 이렇게 화살표 나와요. 자, 지금 보면 이 판은 둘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화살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벌어지고 있어요? 모아지고 있어요? 벌어지고 있어요. 얘네 둘이는요? 모아지고 있어요.
엇나가는 거 왜 없어? 엇나가는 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원래 화살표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죠, 친구들? 이거는 엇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됐지요? 자, 그래서 너희 종이 시험 쳤잖아요. 자, 판의 원동력이 뭐라고요? 맨틀의 대류현상. 주로 판의 경계에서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고요. 그죠? 기억나죠? 그래서 크게 판의 경계는 몇 개가 있어, 얘들아? 세 개가 있어. 발산형, 수렴형, 보존형이 있어. 그죠? 발산형은 뭐야? <clears throat> 판이 서로 뭐 하는 경계? 멀어지는 경계만 외우면 안 되고 동그라미 치세요. 맨틀 대류의 무슨 부? 상승부. 맨틀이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안에서 마그마가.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와 생기는 지형 이름이 뭐야? 해령과 열곡이에요. 여기서 마그마가 올라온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새로운 해양 지각이 생성돼요. 그럼 여기는 나이가 많아요, 적어요? 나이가 적어요. 새로 생기니까. 여기는 나이가 어때요? 많아요. 그죠? 나이가 많아요. 그래서 마그마가 상승하고 얘는 새로 생기니까 무슨 질? 현무암질. 그 다음 무슨 지진? 천발 지진은 뭐냐면 얕은 지진이다. 막 얕은 지진. 알겠죠? 그래서 이거 선생님이 예시 외워야 된댔죠? 대서양 중앙해령, 동태평양 해령. 그 다음에 대륙판, 대륙판도 마찬가지인데 얘도 열곡이 생기고 얘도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겨요. 왜 해양지각이 생겨요, 얘들아? 이 밑에서 뭐가 와요? 물이 생기죠. 비가 내려도 물이 차잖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대륙이 벌어지면 땅이 벌어지지만 결국 비가 내리면 저기 전부 뭐로 쌓여? 물로 쌓이잖아. 그지? 자, 그 다음 마그마 상승하고 얘도 현무암질, 얘도 천발지진인데 동아프리카 열곡대다. 자, 수렴형이 제일 중요하죠. 얘는 판이 서로 가까워지는 경우로 얘는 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소멸하는 거야. 그지? 얘는 판의 하강부야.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무거운 누가? 해양판이 밑으로 깔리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자, 처음에는 해양판과 대륙판이 제일 유명해요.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로 들어가면서 천발, 중발, 심발 지진 다 일어나는데 밑줄 칠까요, 얘들아? 어디에서? 대륙판에서 무슨 지진? 심발 지진 일어나요. 그 다음에 화산활동, 뭐 안산암진 이런 거 몰라도 되고요. 제일 유명한 게 뭐야? 일본 해구, 일본 열도예요. 그죠? 여기서 마그마가 올라와서 여기 섬이 쌓였다 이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해구죠. 해구죠. 그 다음에 해양판하고 해양판하고도 부딪히면 당연히 해구와 호상열도 생기고 얘도 천발, 중발, 심발 지진이 생겨요. 그죠? 맞죠? 얘는 제일 유명한 게 뭐야? 마리아나 해구예요. 그죠? 그 다음에 대륙판하고 대륙판은 충돌하는데 얘는 화산 활동은 있다 없다? 없어요. 유일하게 화산 활동 없는 두 가지가 누구야? 친구들, 화산 활동은 다 있어요. 발산형 경계, 수렴형 경계 있는데 뭐? 대륙판 대륙판 충돌이랑 보존형 경계는 화산이 없어요. 없어요.
제일 유명한 게 뭐야? 히말라야야, 히말라야. 히말라야는 화산 활동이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그치? 문제 있었잖아, 그치? 어. 그 다음에 보존형 경계도 그냥 판이 어긋나는 경계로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고요. 얘는 이동 속도 차예요. 얘가 원인을 모르면 문제를 못 풀어요. 혹시 어렵게 나와. 이거 어렵게 나올까봐 지금 이 얘기를 다 하는 거야, 얘들아. 쉽게 나오면 이런 거 안 나와요. 어. 그래서 수직으로 단층, 변환 단층이 생기고 얘는 지진만 생긴다. 그래서 얘도 선생님이 문제를 보면요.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시험에. 선생님이 말했던 설명에 비해서 너무 이질적이야. 그지? 그지? 그러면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 자, 자. 뭐 이런 거. 6번 한번 볼까요? 6번. 자, 6번 보면 얘들아, 얘는 판이 어떻게 되고 있어? A 봐봐. 판은 어떻게 되고 있어? 어, 부리치고 있어. 그지? 그럼 얘는 무슨 경계야? 어, 수렴형 경계야. 그 다음에 얘는 빗나가고 있지? 그럼 얘는 무슨 형 경계야? 보존형 경계야. 얘는 무슨 경계야? 발산형이야. 자, 그러면 A에서는 해령이 생성된다. 아닌 거야. 수렴형이니까 해구나 호상열도나 이런 게 생겨야 돼. 그 다음에 B에서는 판의 생성이나 소멸이 일어나지 않죠? 그죠? 그 다음 C에서는 화산활동 일어난댔잖아. 선생님 화산활동 일어나는 거 뭐밖에 없댔어? 히말라야 산맥하고 보존형 경계밖에 없댔어. 그지? 근데 히말라야가 여기 있는 줄 모르면 히말라야 어디 있어?
필리핀?
히말라야는 어디 있냐면 친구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인도 위에 있어. 인도 위에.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모르면 문제를 못 풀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도에서 히말라야가 어딘지 모르면 문제 못 풀어. 그 다음 몇 번이야? 2번이야. 한 번만 더 풀어볼까? 자, 8번도 봐봐. 8번 몇 번이 답이게?
5번.
5번은 지금 그림이 어떻게 되고 있어, 얘들아? 자, 5번은 무슨 그림이야? 판이 벌어지고 있지? 얘는 무슨 형 경계야? 발산형이야. 그럼 1번 땡이야. 3번은 대륙판, 대륙판이야. 얘도 땡이야. 4번은 보존형이야. 그지? 답 몇 번이야? 1번이야. 대륙하고 뭐가 부딪혀야 돼? 해양이 부딪혀야 돼. 그러면 2번은 뭐야? 2번은 해양하고 해양이 부딪히고 있지? 그지? 그럼 얘는 뭐야? 여기가 해구야, 해구. <coughs> 자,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렵게 나오면 11번 보세요. A는 대륙판과 대륙판이 충돌하는 수렴형 경계다. 맞아요. 여기가 아까 뭐 있는 자리냐면 히말라야가 있는 자리예요. B는 호상열도가 생기는 거죠. 일본 때문에. 그죠? C에는 판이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D는요. 부리치고 있어요. 지금 둘이. 알겠죠? 그죠? 해양판, 대륙판, 해양판이 대륙판 안으로 들어간 수렴형 경계다. 우선 맞는 것 같아요. 자, E 어디 있어요? E 벌어지고 있죠, 얘들아. 그죠? 벌어지면 무슨 형 경계? 발산형인데 mantle이 하강해야 돼, 상승해야 돼? 상승해야 돼. 답 몇 번이야? 5번. 이렇게 푸는 거라고. 민경이 이해했어? 이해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화산 활동에 대한 예시는 너희가 꼭 알아둬야 돼요. 알겠죠, 친구들?